반갑다. 갓냥이 킹순이다. 오늘은 말이죠. 5월도 벌써 말이 되고야 말았지만 그렇다고 5월 기준의 직업별 인구수를 안 살펴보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늦었지만 인구수 및 순위를 갱신해야 하는 영상을 들고 왔어요. 그럼 이 영상에 대한 길다란 설명은 위 이미지로 대체하기로 하고 바로 1640레벨 이상의 누적 인구수부터 12단위로 살펴볼까요? 먼저 1에서 10위랍니다. 1위 도화가, 2위 바드, 3위 브레이커, 4위 소울이터, 5위 기상술사, 6위 블레이드, 7위 홀리나이트, 8위 워로드, 9위 환수사, 10위 슬레이어. 환수사가 여전한 신캐의 힘을 발휘하며 순위가 한 단계 올라 9위가 되었네요. 다음은 11위에서 20위예요. 11위 소서리스, 12위 리퍼, 13위 배틀마스터, 14위 창술사, 15위 건슬링어, 16위 디스트로이어, 17위 인파이터, 18위 아르카나, 19위 데모닉, 20위 데빌헌터. 여기는 순위 변화가 없으니 추가 설명은 패스할게요. 마지막은 21위에서 27위랍니다. 21위 스트라이커, 22위 서머너, 23위 블래스터, 24위 스카우터, 25위 기공사, 26위 호크아이, 27위 버서커. 어느덧 최하위권의 단골 손님이 된 스트라이커의 경우 다행히 개편 이후 조금씩 인구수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20위에 버티고 있는 건 대언절로 떡상한 데빌헌터이니만큼 최하위권을 탈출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 보이네요. 이렇게 1640레벨의 누적 인구수 순위를 다 알아봤으니 다음으로 1640레벨의 인구수 변화량 순위도 12단위로 알아볼까요? 마찬가지로 1에서 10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1위 환수사, 2위 도화가, 3위 기상술사, 4위 블레이드, 5위 바드, 6위 소울이터, 7위 브레이커, 8위 슬레이어, 9위 워로드, 10위 홀리나이트. 바드의 순위가 갑자기 3위 오른 게 인상 깊네요. 보통 서포터의 인구수가 폭등하는 건 엔드 콘텐츠가 출시되기 직전이거든요. 근데 엔드 콘텐츠 출시도 없는데 바드의 순위가 확 오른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만 비성수기 때는 조금의 변화도 큰 순위 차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3단계라는 순위 상승이 그렇게 큰 건 아닐 수도 있답니다. 다음은 11위에서 20위랍니다. 11위 창술사, 12위 데모닉, 13위 디스트로이어, 14위 리퍼, 15위 스트라이커, 16위 소서리스, 17위 건슬링어, 18위 아르카나, 19위 인파이터, 20위 데빌헌터. 마지막으로 21위에서 27위를 볼게요. 21위 배틀마스터, 22위 스카우터, 23위 서머너, 24위 호크아이, 25위 블래스터, 26위 버서커, 27위 기공사.
이렇게 1640레벨과 관련된 인구수 순위는 다 살펴봤으니 1640레벨 이상의 딜폿 비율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번 달의 인구수 변화량을 보면 딜러는 16,039명 증가했고 서포터는 3,429명이 증가해서 이번 달에 증가한 부분만 보면 서포터 1명당 딜러 4.68명이네요. 누적 인구수로 보면 서포터 1명당 딜러 3.65명으로 지난달 대비 약 0.01만큼 지표가 악화되었어요. 이렇게 가장 최근에 익스프레스 졸업 레벨인 1640레벨과 관련된 건 다 봤답니다. 그러니까 다음으론 현재 엔드 콘텐츠 하드 난이도의 입장 레벨, 즉 강습 하드의 입장 레벨인 1720레벨 이상을 살펴볼까요? 여기도 누적 인구수부터 12단위로 살펴볼게요. 1위 바드, 2위 도화가, 3위 블레이드, 4위 브레이커, 5위 워로드, 6위 소울이터, 7위 소서리스, 8위 창술사, 9위 건슬링어, 10위 배틀마스터. 브레이커는 지난달 대비 1위 상승한 4위, 소울이터는 3위 상승한 6위로 상대적으로 신캐에 가까운 친구들의 순위가 오른 모습이네요. 다음은 11위에서 20위랍니다. 11위 기상술사, 12위 아르카나, 13위 리퍼, 14위 인파이터, 15위 홀리나이트, 16위 서머너, 17위 슬레이어, 18위 스트라이커, 19위 디스트로이어, 20위 기공사. 스트라이커가 개편 이후 야금야금 인구수를 늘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순위가 한 단계 상승하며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21위에서 27위를 볼까요? 21위 블래스터, 22위 호크아이, 23위 데빌헌터, 24위 스카우터, 25위 버서커, 26위 데모닉, 27위 환수사. 환수사의 경우 아직 최상위권의 인구수가 오르기에는 시기상조인지 여전히 최하위 순위인 27위에 머무르는 게 인상 깊네요. 이렇게 1720레벨 이상의 누적 인구수 순위를 알아봤으니 다음으로 인구수 변화량 순위를 12단위로 살펴볼게요. 먼저 1위에서 10위에요. 1위 바드, 2위 도화가, 3위 블레이드, 4위 브레이커, 5위 소울이터, 6위 워로드, 7위 기상술사, 8위 소서리스, 9위 홀리나이트, 10위 건슬링어. 다른 직업들도 소폭 변화가 있지만 기상술사가 무려 5단계나 상승한 게 무척이나 눈에 띄네요. 이번에는 11위에서 20위를 볼까요? 11위 창술사, 12위 배틀마스터, 13위 리퍼, 14위 인파이터, 15위 아르카나, 16위 슬레이어, 17위 스트라이커, 공동 18위 환수사, 공동 18위 서머너, 20위 디스트로이어. 누적 인구수에서는 환수사가 여전히 꼴찌였는데 인구수 변화량으로 보니 확실히 서서히 인구수가 오른다는 게 느껴지네요. 브레이커처럼 최상위권까지 쭉 올라갈지 아니면 중상위권 정도에서 상승을 멈추게 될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21위에서 27위를 볼게요. 21위 블래스터, 22위 기공사, 23위 호크아이, 24위 데빌헌터, 25위 데모닉, 26위 스카우터, 27위 버서커. 이렇게 1720레벨 이상의 인구수도 다 알아봤으니까 마지막으로 딜포 비율을 살펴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1720레벨 이상의 경우 이번 달에는 딜러가 12,619명 증가하고 서포터가 4,274명 증가해 증가량만 보면 서포터 1명당 딜러가 2.95명으로 소폭 낮딜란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다만 누적 인구수로 봤을 때는 여전히 서포터 1명당 딜러가 3.28명이라서 라포 상태네요. 오늘은 이렇게 5월 1일 데이터를 기준으로 전 직업의 인구수를 업데이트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지금은 비수기라서 막 눈에 띄는 변화까지는 없는데 이런 시기에도 이 영상을 열심히 챙겨보신 분이라면 또 성수기 때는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인구수가 변하는지 비교 체험도 가능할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6월에 올라올 인구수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